방금 완전히 유튜버 같았지? 아닌가? 이번 영상이. 안녕하세요. 네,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올리는 저의 유튜브 첫 영상인데요. 그래서 아무도 시키지 않은 자발적 Q and A를 할 거예요. 인스타 스토리에 질문을 몇 가지 받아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함께 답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질문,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이 질문인데요. 사실 저는 몇 년 전부터 유튜브를 해봐라 라는 소리를 좀 많이 들었던 편이었어요. 근데 하려는 마음은 좀 컸지만 아, 언젠간 하겠지 이래서 좀 미뤘었는데요. 근데 이제는 저의 스무 살을 기록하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저의 딱 이 스무 살 때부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영상을 좀 제작하고 싶기도 해요. 주된 그런 영상의, 영상들은 아마 하나님에 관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어떻게 살아가는지, 근데 물론 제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하는 채널이긴 합니다. 두 번째 질문, 어, 가장 행복한 순간은 언제인가요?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마다 왜 약간 행복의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 근데 저는 그 행복의 기준치가 되게 많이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날씨가 좋아도 하루가 행복하고, 맛있는 걸 먹으면 또 하루가 행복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소중한 사람과 시간을 보낼 때 또 그 하루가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매일매일을 감사하며 살자는 게 저의 약간 인생의 그런 목표고, 그리고 정말 주님께 감사하기 때문에 좀 행복한 사람인 것 같아요. 세 번째 질문으로는 인생의 좌우명이 있나요? 지금까지는 제 인생의 좌우명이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는 어, 모든 것에 사랑으로 임하자. 왜냐면 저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그 사랑을 좀 나눠주고 싶고 흘려보내고 싶은, 그게 사람이든 세상이든 그런 마음이, 그런 마인드가 항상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제가 중학교 삼 학년 시절 때 교훈이었어요. 약한 사람은 복수하고 강한 사람은 용서하고 현명한 사람은 무시한다. 저는 항상 이걸 보면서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복수하는 마음을 좀 품지 말아야겠다. 어, 무슨 일이 있어도 용서를 해줄 수 있는 마음가짐과 잘 대처하며 넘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키웠던 것 같아요. 한규쌤 감사합니다.
보고 계신가요? <laughs> 네 번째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은 뭔가요? 자유, 사랑, 배려. 다섯 번째 질문. 본인의 가치가 음, 어떤 사람에게 가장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나요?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음, 공허하고 외롭고 이런 사람들에게 저는 약간 귀 기울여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고 지속적으로 응원해주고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이상형, 이상형 질문이 의외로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이면 좋겠어요. 제가 마냥 차분하거나 또 마냥 시끄럽거나 이런 사람은 아, 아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신나다가도 진지해지고 진지해지다가도 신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래서 함께 신나다가도 진지한 얘기도 함께하고 고민도 함께 약간 들어줄 수 있는 사람. 두 번째로는 어, 서로의 삶을 존중해줄 수 있는 사람. 연애를 하면서 그 사람의 인간관계 그리고 공부 또 일 그런 것까지도 존중해주고 만약에 좀 서운하면 서로 얘기하면서 고칠 수 있는 사람. 세 번째, 연애를 하면서 서로 배워갈 게 있는 사람. 내가 이게 부족하면 이 사람은 이걸 채워주고 또 이 사람은 이런 게 부족하면 서로 좀 보완해주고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연인 관계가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침이 나오네. 약간 유머 코드가 맞는 사람이면 저는 되게 쉽게 조금 싸워도 풀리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얼굴만 봐도 웃긴 그런 <laughs> 그건 너무 심했나? 아무튼요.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늘 하나님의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 다음 질문. 엠비티아이 뭘까요? 맞춰보세요. 삼 초 드릴게요. 일, 이, 이엔에프피입니다. 다음 질문은 좋아하는 성격이 있나요? 존중과 사랑이 내재되어 있는 사람? 나를 되게 존중해줄 수 있는 사람? 나 자체를 사랑해주고 좋아해줄 수 있는 사람이면 조금 더 관계를 좀 맺어가기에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중요시 여기는 요소는 존중과 배려해주는 태도, 그리고 무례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 그런 책들도 읽어보니까 무례한 사람에게는 조금 잘 대처하는 법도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열심히 대처해보는 중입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정말 곁에 두고 싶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 때는 언제인가요? 서로가 아, 이 사람은 나와 한 끝까지 함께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관계들이 있어요, 몇몇. 저는 이런 사람일수록 더 신경 쓰려고 노력하고 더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어, 더 배려해주려고 존중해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일수록 너무 소중해서. 좋아하는 음료. 좋아하는 음료는 제가 민트 초코를 안 좋아해요. 반민초단인데 혹시 여기 반민초단이 계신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거의 이거 크루원 모집해야 돼요. 근데 <laughs> 저는 약간 초코도 좋아하고 녹차도 좋아해서 웬만한 건 다 좋아한 것 같아요. 마지막 질문이에요. 마지막 질문은 뭐냐면 다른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으로 남고 싶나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사랑이 많은 사람? 이 아이는 사랑이 참 많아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해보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가치관과 관점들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외에도 신앙적인 이야기들에 대한 얘기가 많았어요. 한동대 오게 된 이유, 그리고 저의 간증 스토리. 근데 이거는 제가 이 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벌써 유튜버 다 된 것 같은데 좋아요와 좋아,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